미국에서 대학에 가려면 거의 모두 SAT나 ACT를 수차례 시험을 치러 성적을 대학 입시에서 제출하고 있습니다. 팬데믹을 거치면서 SAT 또는 ACT를 필수에서 제외한 명문 대학들이 늘어났으나 학교 평점인 GPA와 함께 SAT 또는 ACT 점수를 제출하고 에세이를 추가해 입학 허가를 받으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SAT나 ACT 성적에서도 부모들의 소득과 가정 환경에 따라 빈부격차가 갈수록 극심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뉴욕타임즈가 23일 보도했습니다. SAT 1300점 이상, ACT 29점 이상인 고득점자들을 분류해본 결과 top 1%에 드는 최고 부유층 가정의 학생들이 전체에서 31%나 차지했습니다. 상위 10%에서 20% 사이의 부유층 학생들은 17%로 뒤를 이었습니다. 상위 20%에서 40% 사이인 경우 전체에서 고득점자들이 8%를 기록했습니다. 40에서 60% 사이인 중산층 학생들의 경우 고득점자들이 4.5%로 떨어졌습니다. 중하위층 또는 저소득층인 하위 40%에서 20% 사이의 학생들은 고득점자에서 3%에 그쳤습니다. 하위소득 20%인 저소득층 자녀들은 고득점자들이 2.4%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op 1%의 최고 부유층 학생들과 하위 20%의 저소득층 학생들의 고득점자 비율 최소 7배, 최대 13배나 차이나는 것으로 뉴욕타임즈는 지적했습니다. 연소득이 1,100만 달러나 되는 0.1% 안에 드는 슈퍼 부자들의 자녀들은 고득점자의 비율이 38%로 더 올라가 대학 입시에 필요한 SAT, ACT 점수에서도 큰 빈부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top 0.1%에 드는 슈퍼 부자 가정의 학생들은 미 전역에서 2,000명 정도인 것으로 계산되고 있습니다. 부유층 학생들은 개인 교습은 물론 외국 연수 등을 통해 학업 성적과 공통시험 점수를 올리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부유층 학생들은 시험 성적뿐만 아니라 에세이에서도 훈련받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당수 부유층에서는 부모들이 명문대학에 기부금을 내와 기부금 입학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돈 많은 가정의 학생들이 높은 학업 성적과 시험 점수, 여유 있는 에세이와 봉사 성적, 면접 등에서 모두 압도해 아이비리그 등 명문대학에 입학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